언니 김밥 있어요?
물품 여기서 보관하네? 5kg?
야, 여기 대청호 마라톤은 먹거리가 많네요. 떡도 주고 밥도 싸서 주고 김에. 우리의 스타 진현입니다.
아, 지금 김밥 먹고 왔어요. <laughs> 아, 너무 맛있네요.
너무 맛있죠? 아, 오늘 여울이도 왔어요, 우리. 지금 닐런티 이쁜 거 입고 왔네요.
네, 오늘 다 단체로 맞춰서 입고
사이즈 좋네, 오버핏. 이쁩니다.
3XRG예요. <laughs>
언니 어디 갔어? 아, 우리 오늘 태권도 다 출격했습니다. 출격.
8564번.
지금 경품 추첨하고 있어요. 경품 추첨.
이렇게 당첨되신 분들은 앞에 게시판에
언니 물 한 모금만 주세요.
이것으로
언니 물 한 모금만.
고생해주신 내빈 여러분을 향해 다시 한번
언니 여기요.
네, 이렇게 경품 추첨까지 마무리해봤습니다. 다음은 여러분들의 또 안전을 운동을 해야겠죠. 출발에 앞서 여러분들의 몸을 유연하게 풀어줄 준비 운동 시간이 있겠습니다. 청주체육회 이영경
아, 네. 맛있네요. 김밥. 아우, 김밥 맛있어요. 준비 운동 시간이네요. 준비 운동.
사모님이 신발 주신다 해가지고 그 신발 다는 게 아직 여기 있긴 한데.
아, 사모님이 신발 챙겨줄게 했대.
그래서
이거 빼놓고 하면 되죠?
그래도 돼.
그냥 이거 들고 이렇게 찍으면 돼요.
제가 찍어요? 안녕하십니까. 가요?
이렇게. 이렇게 찍으면 돼요.
자, 가자, 여울아. 어디? 은서 이모를 찍으러 가보자. 아, 힘드네요.
안녕하십니까.
뭐야? 언제 들어왔어?
네, 저 아까 57분.
뭐야? 나 찍어주려고 계속 기다리고 있었는데.
은서님 아직 안 들어오셨죠?
뉴스 들어왔어?
네, 들어오셨습니다.
여우래?
여울에도 들어왔습니다.
아, 뭐야?
부부가 손을 잡고 들어오는 우리 멋있는 광경이 벌어졌습니다. 자, 우리 앞에 사람들은
오!
들어왔습니다. 와, 오늘도 PB 세운 것 같아요. <laughs> 결과는 이따 보면 알겠지만, 오늘 정말 힘들었습니다. 그래도, 너 지금 너무 힘든데요. <laughs> 와, 정말 뿌듯한, 예, 이제까지 제일 뿌듯했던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은서 이모 들어오셨나요?
아직 안.
아직 안 들어오셨어요.
자, 아, 몰랐어요. 못 봤어요. <laughs> 끝까지, 끝까지.
와, 은서 누나가 들어왔습니다.
네, 우리 마지막까지 끝까지 힘을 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10km 선수들 많이들 들어오고 계시는데 너무나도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했어, 고생했어.
안녕하십니까.
와, 은서 누나가 들어왔습니다.
우리 유경이랑 같이 들어왔어.
와, 정말 대단하십니다.
우리 깊은 표정으로 들어오고 계신 우리 선수들 이제 많이들 들어오고 계시는데 우리 깊은 표정으로 들어오신 선수님들에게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오랜만에 들어왔지? 진짜 많더라고요. 오늘도 PB 세운 것 같아요. 근데 지금
10분?
바라겠습니다.
10분 그쯤 들어온 것 같은데?
여러분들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근데 14분 들어왔어요. 예, 지난주에. 예.
오늘 더 일찍 들어왔.
네, 오늘 더 일찍 들어온 것 같습니다.
와, 오늘 진짜, 와.
와.
감사합니다.
마라톤 선수해야 되는 거 아니야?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와, 그래야 될까봐요. <laughs>
그래도 아직 제 기록은 못 깼어요, 지금.
<laughs> 1분 안에 들어와.
<laughs> 1시간 1분 안에 들어.
<laughs>
근데 아까 보니까 진짜 잘 뛰더라고. 아, 우리 유경이하고 fun run 했어요, fun run. 우리는 내일도 뛰어야 되기 때문에
헐라. 아, 내일, 저 내일 뉴발.
내일 뛰어야 돼요.
아, 전 내일 쉬겠습니다.
언니는 어떻게 들어왔어?
<laughs> 어디 있을까요? 저기 앞에 있을까요?
이모 1시간 전에 들어왔던 것 같아요. 1시간 조금 넘거나 1시간 조금 이내로 들어온 것 같아요.
아, 고생했어, 고생했어.
아, 예?
어디에서 받는 거예요?
모르겠어요.
메달이요.
가서 우리 메달 수령, 아, 기념품 배부.
모르겠어요.
기념품 배부 가서, 예.
저기 다 같이 가는 게 낫지 않을까요?
메달 받죠? 아, 메달 이번에도 못생긴 거 아닙니까? 왜 이렇게 불안한, 빨간색이면 <laughs> 싫을 것 같아요. <laughs>
내일 뉴발 메달이 있을 거야.
아, 네. 감사합니다. 역시 빨간색이네요. <laughs> 역시 빨간색이군요.
빨간색.
빨간색 그만 받고 싶다고.
메달이에요.
<laughs>
메달 목에 걸고.
역시 안 이쁘네요, 별로.
또 빨간, 맨날 빨간색만 받아요, 진짜. 대전에도 빨간색이었고. <laughs>
사모님은 어떻게 됐어?
사범님은 일찍 들어오셨다가 저희 기다리신다고 앞에 있었는데 여울이 미자이 뭐 저 다 못 보고 지나가가지고 저기 가게이실 거예요.
사모님 몇 분에 들어왔어?
50분 이내로 들어왔던 것 같아요.
와.
사범님 중간에 봤어요.
제가 한 4km 뛰고 있을 때 하프 그 반환점 돌아가지고
사범님 봤어.
아,
자, 약속 장소로 갑시다.
예.
네. 여기.
어디 갔다 왔어? 니는
계속, 여기 기다려.
떡하고 김밥 갖다 줄게.
네. 아, 간식으로 국수를 받았습니다.
먹고 있어.
네, 국수 맛있게 먹도록 할게요. 여기 볼게요. 와, 보이시나요? 네. 맛있게 먹겠습니다. 안녕. 입니다. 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 정말 배고팠거든요. <laughs> 포토존에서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많이 났어요. 그래서 오늘, 네, <laughs> 완판했습니다. 예. 아, 그리고 아까 김밥도 같이 먹었는데요.
아, 배가 많이 나오셨네요, 진영 씨.
네, 지금 국수 먹어서 <laughs> 두 그릇 먹을 기세인데요. 아, 한 그릇으로, 예.
네, 10km 더 뛰셔야 될 것 같은데.
안 돼요, 안 돼요. 아, 참, 오늘 PB 세웠습니다. 예, 오늘 1시간, 지난주에는 1시간 14분에 공주 백제 마라톤에서 예, 나왔는데요. 아, 오늘은 정말 기분이 좋았나 봐요. 예, 1시간 11분으로 네, 3분 더 단축했습니다.
기분이 좋아서 잘 뛴 건가요? 컨디션이 좋아서 잘 뛴 건가요?
아, 컨디션도 좋고요.
<laughs>
아, 기분도 좋고요. 우리 다 같이 뛰니까 예, 기분이 더 기분이가 좋아졌어요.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예. 너무 감사합니다. 예.
예, 잘하셨어요.
우리 코치님, 예, 감독님, 예, 사랑해요.
잘하셨어요.
네.